을 드는 척하면서 좌파도 일어났다. 이게 탄핵 기각으로 가기에는 팽팽하다. 이렇게 지금 밑밥을 깔면서 좌파들을 도와주고 있는 게 바로 조중동이다 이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기회가 있는 게 민주당이 3월 1일 날 광화문으로 다 나온다는 거예요. 다 나오는데 심지어 당직자들에게 특별 휴가까지 줘가면서 3월 1일 날은 모두 모이라고 했습니다.
나오면 좋지.
그러니까 우리가 그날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날도 만약에 우파가 분열되고 또 조중동이 여의도에 가서 뭐 여의도 얼마 모였다 이러면은 아, 그냥 딱 여러분들 사인 보시면 돼요. 아, 탄핵은 인용 쪽으로 가는구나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만약에 3월 1일 날 광화문으로 다 나왔다. 그러면 확실히 우리가 이기는 방향으로 가는 게 너무나 분명해지는 겁니다.